천안의 중심을 다 갖춘 신두정 맨 앞에 세워질 당신의 자부심, 더샵 신부센트라. 더샵 신부센트라 프리미엄 육. 프리미엄 일. 신두정지구 프리미엄. 교통, 교육, 문화 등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천안의 신흥 브랜드타운 신두정 지구에 천안의 자부심을 높일 지하 이 층, 지상 최고 이십삼 층, 총 오백구십이 세대 규모로 더샵 신부센트라가 조성됩니다. 프리미엄 이. 쾌속교통 프리미엄. 더샵 신부센트라는 수도권 전철 일 호선 두정역 인근에 위치하여 이동이 편리하며 단지와 인접한 삼성대로, 동서대로를 이용하면 삼성 에스디아이, 천안 제삼 일반 산업단지, 천안 제이, 제사 일반 산업단지 등 출퇴근이 더욱 빨라집니다. 또한 단지 바로 앞에 천안 아이씨, 천안 종합버스터미널이 위치해 있어 전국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쓰리, 중심생활 프리미엄. 단지 주변에 신세계 백화점, 이마트, 씨지브이, 롯데마트 등 풍부한 쇼핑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단국대학교 병원, 대전대학교 천안한방병원, 다양한 축제와 행사가 펼쳐지는 신부 문화거리를 가깝게 누릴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사, 명문 학군 프리미엄. 단지 바로 앞에는 전국 단위 자사고 최상위권인 북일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신부초등학교, 북일여자고등학교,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등 천안 명문학원을 최중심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파이브, 에코 힐링 프리미엄. 단지 바로 앞 천호지 생활체육공원에서 여유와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두슬광장, 자연 친화 공간 천안 천변길 등 힐링 라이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식스, 넘버원 더샵 프리미엄. 브랜드 고객 충성도 육 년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더샵 브랜드는 불당 지웰 더샵의 성공 신화를 이어받아 더샵 신부센트라로 천안을 대표할 브랜드타운을 완성합니다. 당신의 자부심을 더 높여줄 더샵. 천안의 맨 앞에 서다. 더샵 신부센트라.